안녕하세요. 2020년 3월 7일 밤 저녁 7시 반입니다. 오늘도 회사에 나갔다가 잠깐 밖에서 밥을 먹고 들어왔습니다. 계속 이렇게 곰곰이 요즘 시장을 보면 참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모를 만큼 좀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제 월급날이었어요. 그래서 얼마를 받고 생활비나 이런 걸 좀 빼면 제가 이제 한 150만 원 정도의 좀 유용, 가용 자금이 좀 생겨서 다시 또 500만 원의 지금 복리 여행은 계속 하고 있고, 여행이 피곤하네요. 그 다음에 150만 원을 가지고 기존에 거기다가 좀 물을 타거나 해볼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다가 그냥 떨어지는 거야 그냥 떨어진 대로 냅두고, 여기 보면은 150만 원을 가지고 다시 한번 5% 복리 게임을 한번 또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좀 150만 원이면 또 숫자 노름을 한번 해보면 제가 두 달, 그러니까 40거래일, 50일 정도를 했는데 그 500만 원 가지고는 8거래일밖에 못 왔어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제가 500만 원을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156거래일이 지나면 성공을 하면 내가 100억을 갖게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마음처럼 되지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150만 원을 가지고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해요. 대신 뭔가 기준을 확실하게, 저번도 기준이 없이 하지는 않았지만 기준을 좀 확실히 해서 매일 이렇게 좀 급등주도 한번 해보고, 또 확실한 1%씩 5번 수익을 내면 되는 거잖아요. 혹은 2%, 3% 이렇게 두 번을 내든지 1%, 2%, 2% 이렇게 내든지 해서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좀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해서 좀 한번 여행을 <laughs> 떠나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500만 원이 있든 1000만 원이 있든 10만 원이 있든 우리에게 지금은 액수도 물론 중요하지만 매일 1%가 됐든 3%가 됐든 5%가 됐든 확실한 자기만의 좀 방법이 있어야 되는 이제 시즌인 것 같아요.
3, 4월에 또 폭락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시장이 급락을 하든 뭐 하락을 하든 그 와중에서도 매일 좀 수익을 내가는 방법이 없을까라는 좀 고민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월요일에 이제 150만 원을 가지고 월요일에는 시장이 떨어질 수도 있고 오를 수도 있잖아요. 근데 뭐 오르면 좋지만 떨어지는 와중에서도 급등하는 주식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물리지 않고 한번 75,000원 수익이 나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월요일장이 끝났을 때 좀 157만 5천원 이상이 좀 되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얼마가 지나면 얘는 얼마 정도가 돼요? 얼마 정도가 돼요? 쭉 가다가 그렇게 해가지고 쭉쭉 가가지고 <laughs> 뭐 많이 바라지도 않고 한 10억만 좀 벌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할 수 있을까요? 일단 1차적 목표는 한 150만 원을 가지고 한 1000만 원까지 왔으면 좋겠다. 대신에 제가 4월 달에도 월급을 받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만약에 제가 4월 뭐 초쯤에 다시 월급날쯤이 되었는데 막 거래를 해서 물론 150보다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겠죠. 쭉 가다가 예를 들면 이 150만 원이 240만 원이 되었으면 이 240만 원에다가 다시 150만 원 합치면 어떻게 돼요? 390만 원이잖아요. 그러면은 월급도 계속 다시 포함을 해서 그러면 10일에서 20일로 복리가 이렇게 딱 점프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월급도 주식만으로 복리 게임을 하는 게 아니라 뭐 월급이나 뭐 알바나 그렇게 하는 것들을 계속 여기다가 한번 넣어보려고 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주식 복리 더하기 좀 복리 저축이라고 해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복리 저축 여행을 좀 한번 떠나 보려고 합니다. 처음은 미약하지만 쭉쭉 올라가다 보면 한 어느 정도만 와도 좀 탄력이 붙겠어요. 계좌가 한 20일만 성공해도, 한 20일이 아니라 한 30일만 성공을 해도 이제 여기서부터 뭔가 탄력이 붙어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응원 많이 해주시고 또 실패하면 또 다시 시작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50만원, 100만원, 200만원이라는 그 마지막 그 자금들이 결코 작은 금액이 아님을 제가 한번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성공해 보고자 합니다. 일단은 오늘 주말 저녁이니까 좀 쉬고 좀 방도 치고 그렇게 좀 보내려고 합니다. 늘 처음에 시작은 떨리잖아요. 또 <laughs> 첫날부터 괜히 또 그 동주 따라갔다가 물리면 안 되니까 철저하게 한번 연구를 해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아직은 행복하지도 않고 자본도 없는 행복 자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